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빅 타락 사제인데요. 가로는 팔천이십 가루가 드는 덱이고요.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덱은 드로우가 원천적으로 없어가지고 손패가 한번 꼬여버리면은 답이 없는 그런 덱이더라고요. 그래서 높은 점수를 주기가 정말 어렵고요. 대신 뽕맛은 그냥 타락사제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있는 것 같고요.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
등 뒤를 조심해.
지혜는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와, 거래 타선이 없는데? 퀘스트를 의식해서 죽음 한 장 정도를 들고 간다? 아, 몰라. 다 바꿔. 그, 쫄지마, 쫄지마. 쫄면 안 돼. 그렇죠. 안 쪼니까 자네시 뜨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. 동전 자네시 딱 떼고 아주 very nice입니다. 오호! 상스러운 영혼 좋다. 아, 그래. 역시 사제를 해야 텐션이 올라가는구만. 아, 요즘에 그냥 다른 직업들 다 고만고만 하단 말이에요. 하지만 타락사제, 어? 얼마나 재밌습니까? 남들과는 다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, 색다르게, 엑스피드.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해서 사기를 꼭 쳤어야 됐나? 맘과 비통 사기? 야, 어떻게든 이, 나는 이 만화를 열심히 쓸 거야. 약간 이런 마인드? 꼭 그렇게만 해야 속이 후련하나?
그림자 속에서
분신스. 어, 웃음을 아끼고 싶긴 한데 어차피 다음 턴에 동전 자네시 할 거라. 어, 무슨. 너 들어볼라 그랬지, 임마. 어, 어림도 없어. 딱 그거 알잖아요. 삼 코짜리 삼삼.
그림자 속에서 은밀하게.
걸로 들어보려. 아, 하나 또 있냐?
잔혹한 운명이 널 기다린다.
아, 뭐야. 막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임. 아, 몰라. 너 할 거 해. 나, 나도 내가 할 거 할게.
네 비명은 영원히 메아리 치리라.
서로 할 거 합시다. 그렇지, 그렇지. 요거거든요.
잔혹한 운명이 널 기다린다.
또요? 아니, 몇 개라는겨 대체? 맹독에 뭐 난리 났어요 지금. 다 명치에 들어오시겠지. 아, 혼자, 혼자 꿀잼 때 괜히 했나? 어, 정린, 내 사전에 정리는 없다 딱 보여줄 것 같은데? 정리는 네가 해라.
그거 내놔.
와우.
이제 이건 내 거라고.
어썸. 어, 정리해네요? 요러면 좀 고맙죠? 많이 고맙죠, 사실? 아, 이거 충분히 광분을 쓸만한 게 지들끼리만 안 박으면은 아주 very nice 하거든요? 탁탁 탁탁탁 보여줘라. 아이씨, 어림도 없지. 어? 뭐야? 오, 좀 귀찮을지도? 상대방 입장에서 많이 귀찮을지도? 땡땡스. 아무튼 소생으로 역전 찬스를 노려봐야 되나?
고놈의 사기. 근데 사기 치면은 단점이 이 턴에는 이제 템포를 못 끌어와요. 이, 이마나를 이미 쓴 거니까. 아, 한 방에 자르네? 와, 뭐야 이거. 개사기인데요? 말도 안 돼. 드로우를 몇 장을 보는 거야? 여섯 장 봤죠 지금? 그래서 자른다. 한 방에. 어떻게든 복사 못하게 하겠다라는 마인드. 진짜 역한데. 육마나 카드 나오면 바로 쓰겠는데. 세 개. 일단은 소생 먼저 해봐. 버티기에 좋은 냉반을 일단 해보, 골라보고 상서로운 영혼 이거 써보자. 필드는 잡아야 되니까. 나이스. 세 개 안 쓸 이유 없을 듯. 예, 쓰죠. 힐은 해야죠. 예, 힐은 합시다. 연마검이네. 오우야. 무기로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. 어이 멍청아. 계속해도 아까운데? 왜, 왜 계속해독이 또 나올 것 같지? 아, 미친. 말하는 대로. 와. 아, 이 게임 아닌데? 게임이 아닌데? 아, 팡머님. 아, 팡머님 그냥 내야 될 것 같은데요? 내자. 안 낼 이유 없겠다. 나이스. 아싸. 아, 뚫어보던가. 아, 필드 뚫어보던지. 아, 설마요. 플릭 써? 아니, 뭐 주문으로만 나와 딜이? 가능해? 칼날 폭풍 있어? 안 되잖아. 되는 척 하지 말고 하나하나 막도록 하세요. 예? 뭐야, 무서워. 절개 있나?
그거 내놔.
연계로 잡나? 와우. 다음 턴에 비밀 통로를 쓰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. 아까운데? 겁나 아까운데. 어차피 어차피가 아니네. 아니, 이거 도발벽이 그렇게 많았는데 이거 하나 남는다고요? 와, 뭐야. 아니, 분명히 든든했는데? 겁나 안 든든해지네. 아, 이건 때리는데. 아, 이걸 이렇게 잡고 힐을 이렇게 해놔야 되나? 아, 냉반도 쓸 걸 그랬나? 참 어렵네요. 왕.
뭔가 생존이 있겠지?
야, 이샤라지만 하면 우승이긴 한데. 방분 한번 안 될까, 친구야? 니들끼리 안 될까, 니들끼리? 아! 니들끼리 됐어! 이런. 근데 오딜, 아, 오딜. 아, 오딜 없어라, 제발. 제발 오딜 없어라.
아, 제발로. 아, 제발로 오딜 없어라.
어차피 필요 없었어.
할만해. 할만해. 할 수 있어. 가자잇! 완벽한. 다시 태어나라. 다시 태어나라. 어메이징. 개꿀잼. 이상하게 이긴다니까요? 왜 난 타락하면 이기는 거지? 이거, 아, 심폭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심폭 갖고 가기엔 좀 마음에 안 들고, 통찰은 우승이고, 애매하네요. 애매해. 애초에 이 덱을 돌리는, 아, 그 덱이니? 큰일 났네. 여러분 알죠, 이 덱? 이제 알 거예요. 어. 예제구슬만 나와도 피티에스디가 나온다고요. 아, 멀록성기사 아니야 이거. 빅멀록성기사. 네, 여러분은 저같이 빅 타락사제 하지 마시고 이런 좋은 이, 이, 이 덱 하세요. 이 덱. 어, 제 덱 하지 마세요. 아니, 생각을 너무 오래 하는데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생각할 게 없을 텐데 딱히. 아, 비밀. 이건 좀 무섭다. 저 비밀은 확실히 무서워요. 왜 어떤 게 나올지 몰라가지고 나중에 동전이랑 같이 연계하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면 동전 써봐? 아무 일도 없었고. 통찰? 이샤라즈? 의미 없었네요. 그래. 요그님 맙소사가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그래도.
시간 안에서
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, 이건 좀 당황스럽죠. 일단 황패 쓰자. 예. 근데 구원일 것 같긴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무숨을 쓸까 말까인데 무숨 쓰자 그래. 아, 다음 턴이 근데 뻔한데. 아, 다음 턴 너무 뻔한데. 무조건 무조건 나올 텐데.
그냥 놀고 있어야지.
뭐야, 광대네요? 이거 이런 이건 이건 오히려 괜찮을지도. 대규모야 먼저 써보고 끈끈보기. 여운거울 좋네요. 방법만 씁시다. 왜냐면 십이 딜 맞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.
아운랜드는 인내한다.
요거는 영웅 거울이 아주 꿀인 게 내가 value를 훔쳐오니까 안 쓸 이유가 없는 것 같고요. value 고맙고 잘 먹고 타락을 싹 시켜주면서 일단 얘를 힐을 해볼까 먼저? 아, 상서로운 영이 두 개? 이게 나을 수도 있는데 생각 훔치기로 상대방 value 훔치는 게 나을 수도 있고. 와, 이거 어렵네요. 이거 해보죠. 지금 하진 말고 지금은 일단 이거 쓰고 소환부터 하고. 노미? 음, 스탯이 좀 구린데. 어우야, 이건 아니. 어우야. 칠대 막, 어우, 좋아. 일단은 생각 훔치기 먼저. 이야, 이건 뭐지? 나중에, 나중에 그냥 바로브 회계로다가 이게 사제식 바로브 활용법인가? <laughs>
다음 공연.
어우야. 아, 바로브로 컷하죠. 왜냐면 죽음의 역병은 나중에 그 다른 거 컷할 때 써야 될 수도 있어. 왜냐면 여기에는 침묵시키고 저지하는 것도 있어서 일단 시끄럽고 차단.
정의의 심판을 내려야겠.
아, 부담되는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거 한번 맞아주고요. 한번 맞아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성격? 이런. 아니, 나쁘지 않아. 그래, 성격. 얘만 죽여놔도 딜은 주니까 <laughs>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나랑 공격했을 것 같은데 왜 공격을 안 했을까? 멀록이라도 갖고 와놓는 게 낫지 않았을까, 전턴에. 그러면은 이번 턴에 멀록 두 마리라도 내잖아요. 이런 건 별론데. 약간 찐타인 척 해, 찐따인 척 해야 될 것 같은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제일 좋은 건 정신지배긴 하거든요. 정신지배 하면은 얘도 갖고 오고 필드도 비비고 하는데 어림도 없겠죠. 일단 통찰 써볼게요. 자네씨? 나쁘지 않은데?
네 비명은 영원히 메아리치리라.
근데 문제는 이 코스트 무거운 친구들이 이게 올라가니까 오히려 안 좋은데? 얘를 타락을 못 시키네요? 손금보기가 오히려 역으로 트롤링이 될 수가 있구나.
아운랜드는
그래 그래 그래. 이런 거 한번 나와줘야지. 이런 거 나와줘야 내가 죽음의 역병 쓰면서 기분 좋게 가지. 이건 죽음의 역병 써야 됩니다. 아, 안 쓰면은 안 되겠죠. 딱 봐도. 이거 하나 내면은 뚫리고 뚫리고 어차피 안 좋은 엔딩이라. 소생해서 아니면 좀 좋은 걸 발견해보던가. 코스트 높은 거 이거보다. 얼! 뭐야, 나이스한데? 아, 좋죠. 이러면 무조건 죽음의 역병이지. 왜냐면 얘를 타락시키니까. 나이스다.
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? 상상도 못한 정체다 진짜로.
이 세상에 필요한 영혼이 되세요.
알루라. 아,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애매하네요. 그러니까 이거를 내도 되고 아니면 한 번 더 내려도 되는데 일단 냅시다.
다음 공연.
그리고 무숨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상대가 한 번 나오면은 죽음의 역병으로 가면 되니까. 올 멀전대 어느 정도 비비겠는데 이러면? 율 돌진 비빌 줄 아는 놈인가? 올 올. 아, 잘하는데? 아, 이거 되게 잘, 넣- 잘 비볐는데요, 필드를? 치고, 치고. 이러면 무숨을 하고, 힐을 얄밉게 딱 해준 다음에, 얘를 치던가 잡아도 되는데, 치죠? 예. 정리해주지, 정리해주지 뭐. 정리해, 정리해주는 게 더 짜증날 거고, 한 장밖에 없어서 뭐, 아무것도 못할 텐데. 아니네, 뭐 하네. 아니, 아니었네. 뭘 할 수가 있었네. 한 장으로도 할 수가 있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괜찮아요. 내가 이샤라스 낼 거니까, 다음. 내가 다음에 이 벨리로 찢을 테니까. 내가 찢어버릴 거야. 내가 너 찢어버릴 거야, 임마. 이샤라즈 딱대. 이게 바로 타락이다. 세계정복 온. 이게 역전이다오게 아니면, 어? 너도? 잠깐만. 이러면 얘도 있잖아. 야, 이거 좋지 못한데? 아니, 활용을 하면 이렇게 되긴 하거든요? 뭐 어차피 뭐 이런 식으로 다 교환이 되긴 하거든요? 이거는 다 활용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, 성스러운 형 타락시켜. 얼. 타락시켜. 이게, 이게 바로 타락 차이다, 임마. 이건 쓰레기네요. 많이 쓰레기네. 여기에 힐을 하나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막아줄게요, 일단. 베껴. 오케이, 비행사. 와, 뭔 게임이 이래? 이렇게 하네요? 생각 신기하게 하네, 게임을. 여기에 두 번 박는다고? 그래라, 니가 알아서 해라. 이 친구 알아서 하는 거죠. 나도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니까. 무조건 육사 잡아야죠. 죽음의 역병이 몇 개야? 의미가 없어요. 그리고 이거는 딜 박아줘야 되고.
다음 턴에 엔가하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. 제발 제발. 오케이. 와, 이걸 비기네. 이걸 비벼. 아씨, 정말 힘들었어요.